Whoa, oh, oh, la da da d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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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da da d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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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da da da, making our Christmas memory.
초간단 생선 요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코스트코에서 산 대형 생선. 진짜 크다. 이거를 다는 못 쓰고 내 토막으로 어차피 될 거니까 이렇게 잘라놓고 해야지.
Feeling alone, kinda misty,
밑간을 해놓고
waiting now for you to come. It's cold again, but I know you'll be warm. Sitting by the fire and dream. Tell me again with a whisper, little things that I wanna hear. And the stars up above are smiling when they see you holding me so near. I see snowflakes on the chimneys, and the candles have a certain glow. The seabird and a song, see the church bells sing along, and the children making angels in the snow. Oh, what a gift to be given. How lucky can this so happen? And I fall into peace and silence on a very special Christmas Eve.
Tell me again with a whisper, little things that I wanna hear. And the stars up above, they are shining with love. Listening to the song playing away. Listening to the song play.
식빵을 구워서 찍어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차피 지금 집에 이 남은 생파슬리도 있고 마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마늘빵으로 소스를 만들려고 합니다. 저는 빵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혼자서 드실 거면 이 빵 2장 기준으로 했을 때 요거 반 정도 하시면 되는데 저는 빵을 한 4장? 3장 정도 구울 거기 때문에 넉넉하게 마늘, 그래서 생파슬리 넣는데 이런 그냥 건파슬리를 넣어도 되는데 저는 생파슬리가 지금 오늘 요리하고 남은 게 있어서 생파슬리도 넣겠습니다.
For you to sitting by the fire and dream. Tell me again with a whisper, little things that I wanna hear. And the stars up above are smiling when they see you holding me so near. I see snowflakes on the chimneys, and the candles have a singing glow. A secret and a song, even church bells sing along, and the children making angels in the snow. Oh, what a gift to be given. How lucky can this so hard.
It's really nice, it's really garlicky.
But try with the bread.
What kind of bread? Mmm. Oh, that's really nice. Ooh. I like that garlic bread. It goes well with this bread, actually.
It's really tasty.
<laughs> You like it?
Mm.
퇴근하고 저녁 먹고 조금 쉬다가 제가 요새 완전 푹 빠진 프로그램이 있어요. 지금 한국에서 제일 핫한 프로그램인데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 엠넷에서 하는 그 댄스 프로그램 있잖아요. 방송 기본 2번씩 보고 유튜브로 언니들 춤추는 영상 엄청 찾아보고 지금 완전 빠졌거든요. 한국에 있으면은 엠넷 채널에 직접 뭐 들어가서 보면 되겠지만 저는 지금 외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보통 한국 드라마나 뭐 예능 프로그램 이런 거는 대표적인 게 뭐 넷플릭스나 티빙이나 카카오TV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요새 많잖아요. 해외 사시는 분들은 되게 공감하실 거예요. 국내에서 송출하는 컨텐츠를 해외 IP로 접속하면 못 보는 경우도 되게 많고, 거꾸로 국내에 계신 분들이 예를 들어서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도 국가마다 컨텐츠가 조금씩 달라요. 한국에 있는데 이제 외국에 있는 IP에 접속을 해가지고 외국 컨텐츠를 시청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때 필요한 게 이제 VPN이라고 Surfshark라는 VPN 회사에서 감사하게도 저한테 이제 콜라보 요청을 주셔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사실은 저는 그래서 해외에서 살다 보니까 Surfshark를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기 전부터 유료 VPN을 쓴 지 좀 됐어요. 정말 그냥 제 돈 재산으로. 이 Surfshark VPN의 역할이 뭐냐면 IP에 접속을 해서 해외에 있는 것처럼 그 해당 국가에서만 볼 수 있는 컨텐츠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해주지만, 노트북이나 핸드폰으로 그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은 기기와 인터넷 사이에서 정보를 교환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모든 정보를 다 암호화를 시키는 거예요. 개인정보를 보호한다는 의미에서도 VPN이 되게 큰 역할을 하거든요. 처음에 무료로 써보려고 제가 서칭을 되게 많이 해봤었어요. 그런 블로그나 아니면 유튜브에서 VPN 그런 설명해주는 채널 같은 거를 찾아보니까 무료 VPN은 쓰지 않는 거를 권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무료 VPN을 써봤거든요. 근데 일단 첫 번째로 속도가 너무 느리고요. 두 번째는 보안이 너무 취약해서 내 정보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새나갈지 모르는 거죠. 한국에 있을 때 체인지 데이즈라는 프로그램을 되게 재밌게 봤었거든요. 그게 한국 넷플릭스에만 올려지는 컨텐츠다 보니까 영국에 왔는데 안 뜨는 거예요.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이 VPN인데요. 체인지 데이즈 저도 안 나오죠. 네이버에다가 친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은 바로 그 체인지 데이즈 제가 지금 선택한 거기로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자동으로 그냥 아무것도 안 나오고 이 메인 화면으로만 넘어가는 거예요. 샤크를 들어간 다음에 위치로 가셔가지고 짠! 연결됨 이렇게 나오죠. Surfshark VPN으로 한국 IP를 연결한 다음에 들어가니까 이렇게 체인지 데이즈가 나왔습니다. 지금 보려고 하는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 저는 지금 이 티빙이라는 곳에서 이거를 항상 보고 있거든요. 클릭을 해볼게요. 티빙 서비스는 국내에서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VPN으로 한국에 가겠습니다. 짜잔. 연결됨. 아까 그 사이트 다시 가볼게요. 새로 고침.
제가 밑에 더보기란에 자세히 써놓겠지만 Surfshark VPN을 구매하실 때 프로모션 코드에 콩스터를 입력하시면 83% 할인받을 수 있는 코드를 보내주셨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11월 달에 Surfshark VPN을 구매를 하시면 추가로 또 4개월을 무료로 제공해주는 이벤트도 하고 있다고 해요. 30일 이내에는 무조건 다 100% 환불이 된다고 하니까 그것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스우파 언니들 final을 보러 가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 떠가지고 어떤 팀이 우승한지는 알고 있거든요. 뭐 누가 이기냐가 솔직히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언니들을 응원하는 마음에 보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몇 시야? 10시가 다 돼가는데 어제 마이클이랑 드라마 보다가 1시 넘어서 잤거든요. 이케아 가기로 했는데 아침에 마이클 일찍 일어나서 지금 부엌에서 복닥복닥 거리길래.
I'm just going to try and brown the edge of this part. Nicely brown. I'm just literally just put them in there. So we get that on. I'm just going to turn it down a bit. Just take it off the heat because it's really hot. So you're going to make me coffee?
Okay.
Yeah.
커피를.
I might put the pancetta in there as well, because I feel like it'd be really nice.
Yeah.
I'm just going to
Oh.
No! No!
<laughs> It depends.
Keep it above the waist.
Oh, yeah. <laughs>
Sweat the onions and get everything going, and then just put it in the slow cooker, and the slow cooker will do its thing.
Yeah.
Oh, I should put the light on, sorry. One little light.
왜냐면 이게 라이트가 원래 두 개거든요?
But this one doesn't. There you go.
어!
I fixed it. <laughs> Live.
<laughs> 이사 왔을 때 저쪽 거는 약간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한쪽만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이클이 지금 툭툭 쳤더니 갑자기 나왔어. Babe, catch.
Yep.
<laughs>
You want to get garlic press, don't you?
Yeah, your human garlic pressure. <laughs>
Yeah. I don't mind doing it because you don't waste any garlic either, because when you use a garlic press, you always end up losing a bit of garlic in the actual pressing mechanism. Whereas this, you like crush it and look, it's peeled instantly.
I'm gonna make coffee while you're cooking. Here you go.
Thank you very much. So this is our just onions. So there we go. Lovely. IKEA 갈 거예요.
In English, it's IKEA, but in Korean, I don't know why, but we say IKEA.
그리고 IKEA. Yeah. IKEA.
Yeah. 이케아 가서 필요한 물건들 좀 사고, 그 다음 크리스마스 장식도 좀 사고, 오늘의 OOTD는 <laughs> 샤랄라한 스커트를 한번 입어봤어요. 오늘 날씨는 비는 안 오지만 흐린 전형적인 영국 날씨입니다. 어제가 영국 bonfire였어가지고 오늘 저녁에 불꽃놀이를 미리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 보러 갈 거고, 이케아 가가지고 어제 저녁에 미리 필요한 것들 리스트를 만들었거든요. 크리스마스 장식할 것 좀 사고, 그릇이랑 좀 필요한 것들 좀 사고 그러려고요. 내일은 또 시부모님이랑 점심 식사를 하기로 해가지고, 왜냐면 곧 있으면 제 생일이거든요. 다음 주 평일이 제 생일인데 시부모님이랑 동생이랑 여동생의 남자친구랑 다 같이 식사를 할 것 같아요.
Sister and a boyfriend.
Yeah, that's just what I said in Korean.
I know. I know that's what you said.
가끔 제 영상 댓글에 립 제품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바른 거는 요겁니다. 이거는 미샤의 Bare Tint 촉촉 벨벳 Drop the Rose라는 색상이거든요. 약간 장밋빛인데 핑크빛이 도는 장밋빛? 핑크기가 들어간 장밋빛 립인데 처음 발랐을 땐 되게 촉촉해요. 바르고 나서 바로 딱 matte하게 마무리가 돼서 지속력이 되게 좋아가지고 오늘은 요 립을 발랐습니다. 왜냐면 오늘 왠지 그냥 하늘색을 입어서 약간 볼터치도 핑크핑크하게 살짝 해가지고 요거 발랐어요. Gonna get some food <laughs> first because we're really hungry. We both only had a coffee in the morning. 딱 먼저 왔는데 줄이 엄청 기네. I get blueberry one.
We get this one.
오.
Well, I'm all for
Yeah.
Do you like this one, the combination of these?
all the happy smiles and the wishes.
Happy?
And I want it all from the lights to the mistletoe.
So Christmassy. I really want to get Cooking Island. 저희 지금 사는 부엌이 너무 좁아가지고 저희가 요리를 자주 하니까 나중에 이사 갈 때는 좀 부엌이 큰 데로 이사 가고 싶거든요.
As soon as you remove that snow. Whatever we do, we will be alright. These holiday wonders will open your mind.
Bridal room도 이렇게 해놨어요.
May all your wishes tonight come true.
아, 예쁘다. 귀여워.
The love I live, dream I Christmas, I only wanna be close to
색깔도 거의 약간 갈색이 아니라 흰색에 가까운데. 생각보다 종류가 별로 없는 거에 실망.
Make the best looking tree in the world.
In the world.
And maybe just in our flat.
<laughs>
<laughs> That's the only tree.
쇼핑을 마치고 집에 갑니다. 거의 지금 한 3, 4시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생각보다 크리스마스 장식 이런 거 되게 많이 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트리는 일단 저희가 괜찮다고 생각한 게 sold out이어가지고 그냥 트리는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고 ornament도 하나 샀는데 그 라이트랑 아무튼 이것저것 또 다른 것도 인터넷으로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것저것 많이 사다 보니 사긴 샀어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 큰 웍. 집에 있는 후라이팬 제일 큰 게 아직도 너무 작아서 제가 요리할 때 그래서 이거는 하나 큰 웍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웍 하나 샀고요. 이렇게 생긴 그릴팬, 또 스테이크 할 때 확실히 이런 데 구우면 되게 맛있게 구워지거든요. 그릴팬 하나 샀고 이거를 샀어요, 드디어. 댓글에도 이거 있으면 되게 편하다고 써주셨는데 저도 이거 계속 갖고 싶었거든요. Garlic crusher? 수저, 그다음 옷걸이 이런 거는 이제 항상 필요해가지고 계속 사려다가 오늘 간 김에 샀고요. 이 도마를 좀 무거운 거를 하나 샀어요. 왜냐면 지금 집에 있는 거는 좀 얇고 가볍다 보니까 이렇게 썰다 보면 이게 움직이더라고요. 젖은 행주 같은 거 밑에 깔면 안 움직인다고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도마 좀 두껍고 괜찮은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하나 샀고, 샐러드나 뭐 파스타나 아니면 과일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볼 하나 샀고, 그럼 결국 크리스마스 관련된 건 요거 하나 샀어요. 생각보다 종류가 별로 없어가지고 제일 기쁜 거는 짜잔! 되게 크리스마스 느낌도 나고 해서 요거랑 바닐라 향으로 하나 샀어요.
아, 냄새 좋아. 이거 저기 테이블 위에다 올려놓으려고. 이거 그냥 체리향 나는 건데 이거는 화장실에다가 놓으려고 하는 거고. 지금 한번 켜봐야겠다. 여기다 이렇게 놓고 짠 이렇게 해서 닫으면 짜잔. 너무 크리스마스 느낌 나죠? 불을 꺼야 돼. 크리스마스.
Look at that. Look how tender it is. You just push it apart. That bone is just going to do things to the sauce. I should have, I need to take the bone skin off. That is so nice. You get the flavour of the beef rib so much. And I'll stir it back into the sauce. Yeah, it's just this bit here that's just, you can see.
오늘 이케아에서 사온 물건들로 여기를 다시 다 정리했거든요. 이 트레이 밑에 이 까는 거는 신발 올려놓는 트레이인데 여기랑 사이즈가 딱 맞을 것 같아서 요거 두 개를 사왔어요. 왜냐면 이게 선반이 구멍이 있다 보니까 작은 물건들이 자꾸 빠져가지고. 그리고 이 박스도 원래는 종이 박스를 여기다 넣고서는 이런 물건들을 넣어놨었는데 이 나무로 된 박스를 샀습니다. 와서 조립해가지고 여기 올렸고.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별거 아닌데 이렇게 여기 이 폭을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펜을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서랍 속에 넣거나 여기 선반 위에 올리면은 그릇이나 펜 같은 거 정리할 수 있어서 이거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훨씬 여기가 깔끔해진 느낌입니다. 이제 밖이 완전 깜깜해졌고 불꽃놀이 보러 갈 시간이 돼가지고 다시 나왔는데.
Mulled wine or hot chocolate or something.
Oh, in the case I would have more wine would be nice. We get changed because it was a bit cold. <laughs> We got 1 minute. I don't want to miss it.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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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who's excited? And you can count down with me. Here we go. 3, 2, 1.
Oh, holy night, the stars brightly shining. It's the night of the dear Savior's birth. Long lay the world in sin and error pining, till he appeared and the soul felt its worth. A thrill of hope, the weary world rejoices, for yonder breaks a new and glorious morn. Fall on your knees, oh, hear the angel voices. Oh, night divine, the night when Christ was born. Oh, night
7시 30분에 시작한다 그랬는데 7시 40분 넘어서 시작해가지고 15분 정도 한 것 같아요. I really enjoyed it.
Good. Yeah. <laughs>
오랜만에 불꽃놀이 봐서 너무 좋았어. 너무 예뻤어요. Probably it was cancelled last year, I guess, during the pandemic, the lockdown.
I don't remember going to one last year.
by his cradle we stand,
Good. Good for us.
so lit by light our
오늘 새로 사온 테이블. Meaty, rich.
Just such a nice flavour, isn't it?
Did you have a nice Saturday?
I had a really good Saturday. The fireworks were really good as well. It was kind of slightly better than I expected, actually.
Yeah, I really enjoyed it. Yeah.
Yeah.
I was going to expect like very
Isn't this how it's supposed to be? Making our Christmas memories.